알바 노조 분들이 오히려 소상공인들을 당신들이 돕자고,
음.
그분들을 도와드려야 자기들 일자리도 있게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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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돕습니까 했더니 과식투쟁이라도 하자.
음.
식당에 가면 이 인분씩 먹어드리자. 과식투쟁이란 건 뭐예요?
저희가 한번 시작해봤는데 요즘 소상공인들이 장사가 하도 안 되니까 아르바이트 노동자들이 나서서 좀 가게 가서 이제 막 회식하고 밥도 많이 먹고 뭐 좀 이렇게 하면 뭐 일자리도 좀 어, 해갖고 제가 한번 시작해봤습니다. 이 활동을 어떨까 싶어서 제가 이거
많이 먹기로 신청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저희가, 예. 요즘 식당에 뭐 손님이 없다 해갖고 제 일 인 이백 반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메뉴 두 개씩 시켜야 돼.
<laughs> 예, 뭐 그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참 웃프다고 해야 되나요?
네.
우습기도 하지만 슬프기도 한 얘기인데 그런 고민까지 하시더라고요.
슬프죠. 예.
알바 노조 지도부를 만났더니 과식투쟁이란 걸 하고 있어요. 그게 뭐냐 그러면 식당이 문 닫으면 알바생이 쫓겨나니까 문 닫지 말도록 더 많이 먹어주자. 그래가지고 그, 그 알바 노동자들이 몇 사람이 가가지고 한 사람당 이 인분씩 먹기. 그 월급 가지고. 아, 이게 눈물 나는 얘기죠. 이게 눈물 나는 얘기. 오히려 약자들이 더 먼저 이렇게, 어, 고통을 분담하겠다고 하는. 그 오늘 케이비에스 방송에서 처음으로 과식투쟁 얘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오.
시장을 포함한 경제 현장은 하루하루를 어렵게 어렵게 넘기고 있습니다. 벌써 많은 국민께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고통을 분담하며 국난 극복에 동참하고 계십니다. 아르바이트 노동자들이 자영업을 돕기 위해 많이 먹어드리자는 과식투쟁을 전개하기도 하십니다. 최저 생계비를 쪼개 대구 경북에 보내신 국민도 계십니다. 코로나 전쟁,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깁니다. 감사합니다.
아, 음.
우와.
우리 오늘 그 우리가 하는 활동이 소개가 됐어요. <laughs> 우리가 하는 활동이 소개가 됐어요. 지난번에 우연히 이제 만나가지고 저희 활동 조금 일부를 말씀드렸는데 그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또 자세히 들어보다 보셔갖고 이렇게 국민들 다 보는 중앙방송에서 이렇게 소개를 <laughs> 아, 이거 되게 좀 부끄럽기도 하고, 예.
그쵸, 기분이 되게
예, 이제 뭐 저희는 좋은 뜻으로 시작은 했으나 아직 조그맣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laughs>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laughs>
열심히 합시다.